여성부르스 지그재그 발스텝 보시겠습니다. 오른발 뒤로 오른발 쿵, 왼발 짝. 오른발 살짝 앞으로 나가주시면 남성 리드를 받으시고 왼발 살짝 오른발 옆에 비벼주세요. 뒤로 갈 때는 궁, 뒤꿈치가 살짝 닿아서 V자 모양이 나왔죠. 앞으로 올 때는 살짝 발을 비벼주시고 뒤로 갈 때는 오른발 뒤로 가서 V자 모양. 네, 앞으로 오실 때는 발을 예쁘게 붙이시고요. 뒤로 갈 때는 V자. 이때 마무리 스텝이 되겠습니다. 리드를 받으시고 차차차 동작으로 마무리할게요. 차, 차, 차. 왼발 앞으로 나가셔서 궁, 짝. 남성과 함께 보시겠습니다. 궁, 짝, 궁, 짝, 궁, 짝, 궁, 짝, 궁, 짝. 마무리 신호 들어왔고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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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짝, 짝, 궁, 짝, 궁, 짝, 궁, 짝, 궁, 짝. 마무리 차차차 궁, 짝. 감사합니다.